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, 오늘의 경기 결과 기대되지 않습니까? 한준희입니다. 대한민국의 모든 축구팬 여러분, 그리고 차구차구 매니아 여러분, 어, 축구 해설위원 한준희입니다. 이 차구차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도 개인적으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와, 대단한 골이 나왔어요. 바로 저거죠. 골은 바로 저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이 차구차구의 정말 매력 중에 하나가 이 선수들의 아주 위트 있고 아이디어 넘치는 세밀한 동작들이 가능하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이 차구차구가 정말 제대로 된 우리 국내의 축구 게임이기 때문에 샤우팅과 더불어서 상당히 좀 정통적인 제대로 된 중계로서 인사드리고자 하는 것이 차구차구와 저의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멋진 골입니다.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. <laughs> 앞으로 이 차구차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국내 축구팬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구차구 파이팅! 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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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골! 바로 이게 멋진 골이죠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! 바로 이게 제대로 된 세레모니죠. 역시 멋진 골에 멋진 세레모니까지. 지금까지 미스터 샤우팅 한준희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